한국이 태국인들에게 한 짓을 생각하면 자다가도 번쩍 눈이 떠진다고. 그런데 태국의 명문대에 다니면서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한국이 뭐가 어쨌다고 정신 안 차릴래?
여기 태국의 한 중년 남성이 딸을 호되게 꾸짖고 있습니다. 아빠의 표정에는 분노가 가득하고 목소리에는 억누를 수 없는 감정이 실려 있습니다. 과연 이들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한국 호랑이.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파타야에 살고 있는 대학생 뿌리와리입니다. 저희 가족은 대대로 파타야에서 태국 정통 쌀국수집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곳은 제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자리 잡은 곳으로 지역 주민들뿐만 아니라 관광객들 사이에서도 꽤 유명한 맛집입니다. 아마 이 글을 보고 있는 한국인분들도 파타야를 와보셨다면 한 번쯤 들르셨을 거예요. 그리고 손님들에게 태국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점이라는 칭찬을 들을 때마다 저는 부모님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몰라요. 저희 가게는 특히 한국인 손님과 중국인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는 곳이었어요. 관광객으로 붐비는 파타야에서는 한국과 중국 손님들이 주요 고객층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두 나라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손님들의 대화 속에서 자연스럽게 한국과 중국 문화에 대해 듣는 기회가 많았죠. 특히 중국 손님들이 남긴 이야기들은 아버지에게 큰 흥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아버지는 손님들을 통해 알게 된 중국에 더욱 깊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야. 역사도 깊고 경제력도 강하지. 아버지는 손님들과 나눈 대화를 바탕으로 중국의 역사와 문화, 경제와 국방력에 대해 끝없이 이야기를 이어가곤 했습니다. 특히 아버지는 중국의 위상과 태국과의 관계를 강조하며 중국은 태국과 오랜 역사적 유대를 가지고 있어 지금도 태국의 중요한 파트너야 라고 말씀하시며 자부심을 느끼셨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한국에 대해선 적대적이었어요. 그러던 중 최근 블랙핑크의 리사를 둘러싼 논란이 태국 내에서 큰 파장을 일으켰고 리사가 태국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소속사에서 제대로 된 대우를 받지 못한다는 논란이 퍼지면서 많은 태국 사람들이 한국에 대한 불만을 가지기 시작하면서 아빠도 한국을 매우 안 좋게 이야기하셨어요. 리사는 태국의 자랑인데 한국은 그녀를 존중하지 않아. 그게 바로 한국이 태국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여주는 거야. 이런 분위기가 퍼지면서 저희 가게를 찾는 한국 손님들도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한국 관광객들이 줄어든 대신 중국 손님들의 발길은 여전히 끊이지 않았고.
아버지는 자연스럽게 중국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중국은 다르지. 태국과 오랜 유대가 있는 나라고 경제적으로도 믿을 수 있는 나라야. 아버지는 손님들과의 대화를 통해 배운 중국 이야기를 더욱 깊이 파고들며 매일 뉴스와 책을 읽으셨습니다. 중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나라 중 하나야. 미국과 맞먹는 규모의 군사 자산을 가지고 있고 특히 태국과는 아주 깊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지. 태국과 중국은 오래된 친구 같은 나라야. 중국은 태국을 절대 버리지 않을 거야. 아버지의 말에 따르면 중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현역 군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신 전투기, 항공모함, 그리고 고도화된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통해 아시아의 초강대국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했어요. 반면 태국도 만만치 않은 국방력을 갖추고 있다고 말씀하세요. 동남아시아에서는 꾸준히 군사력을 키워온 나라로 특히 중국과의 협력 덕분에 더 강력해졌다고 해요. 중국은 태국의 신형 군사 장비를 지원하고 공동 군사 훈련을 통해 동맹 관계를 강화하고 있답니다. 아버지가 말씀하셨던 중국과 태국의 끈끈한 동맹 관계는 제가 정말 자랑스러워하는 부분 중 하나예요. 특히 중국이 태국인들에게 유일하게 영구적인 무비자 입국 혜택을 허용했다는 사실은 정말 특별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전 세계에서 단 하나의 나라, 바로 태국만이 중국으로 무비자 여행을 갈 수 있다는 점은 양국의 관계가 얼마나 돈독한지를 보여주는 상징이 아닐까 싶었죠. 저는 어느 날 아빠에게 조심스럽게 한 가지 제안을 드렸습니다. 아빠, 매일 말로만 듣고 뉴스로 보던 중국을 직접 가보는 건 어때요? 가서 직접 보고 느껴보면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아빠는 제 말을 듣고 한참 동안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몇 날 며칠을 고민하시더니 마침내 결심하셨습니다. 그래, 중국에 대해 직접 보고 배워오는 것도 좋겠구나. 한번 가보자. 그렇게 아빠는 생전 처음으로 가게를 직원들에게만 맡기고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평소엔 단 한순간도 가게를 비우지 않으시던 분이었기에 가족 모두 놀라면서도 기대에 부풀었습니다. 출발 당일 아빠는 평소와 달리 설렘이 가득한 표정으로 짐을 챙기셨습니다. 중국은 얼마나 크고 대단할까. 직접 보면 정말 많은 걸 배울 수 있을 거야. 아빠는 마음이 들뜬 듯 중얼거리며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태국에서 출발해 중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로울 것 같았던 그 여행의 첫 시작은 공항에서부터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중국 공항에 도착한 우리는 입국 심사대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이미 심사대 앞은 난리가 나 있었습니다. 소지품 검사요. 핸드폰 제출하세요. 노트북도 확인합니다. 심사대 직원들은 유럽인, 아시아인 가릴 것 없이 한 명씩 불러내어 가방을 뒤지고 핸드폰 사진과 메시지까지 샅샅이 검사하고 있었습니다. 긴 줄은 마치 거대한 벽처럼 느껴졌고 사람들은 점점 불안한 표정을 지으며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와 저는 차례를 기다리며 초조함을 느꼈지만 곧 아버지의 자신감이 표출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린 태국인이야. 중국이 우리를 똑같이 대할 리 없잖아. 걱정하지 마. 드디어 우리 차례가 되었을 때 아버지는 당당한 표정으로 여권을 내밀었습니다. 그러나 입국심사 직원은 말없이 여권을 쳐다보더니 그 직원은 우리의 가방을 열어보라며 손짓했고 핸드폰 제출까지 요구하자 아버지는 참지 못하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우린 태국인이야. 중국에 둘도 없는 친구라고. 이런 대접을 받을 이유가 없어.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이러는 거야. 주변 사람들이 모두 우리를 쳐다보기 시작했고 입국 심사 직원은 얼굴 하나 변하지 않은 채 조용히 전화를 걸었습니다. 잠시 후 어디선가 나타난 공항 보안팀 직원들이 아버지의 양팔을 붙잡고 말없이 끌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빠, 이게 뭐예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저도 쫓아가며 난리를 쳤지만 보안팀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은 채 우리를 공항 내 작은 사무실로 데려갔습니다. 사무실은 차가운 조명과 딱딱한 의자만 있는 공간으로 문이 닫히는 순간 더 이상 어디에도 도망칠 수 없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들이 우리의 가방과 소지품을 철저히 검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핸드폰, 노트북, 지갑, 옷가지를 하나하나 뒤지며 검사를 이어갔습니다. 그 과정은 무려 반나절이나 걸렸습니다. 아버지는 점점 얼굴이 붉어지더니 마지막에는 완전히 지쳐 의자에 주저앉았습니다. 마침내 검사를 마친 직원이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다음번에 중국에 올 땐 예의를 지키세요. 그 말이 끝나자마자 우리는 사무실 밖으로 쫓겨났습니다. 아버지는 충격을 받은 듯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멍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제가 간신히 아버지를 부축하며 공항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갔습니다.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아버지는 작게 중얼거리셨습니다. 책에서 본 중국은 이렇지 않았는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냐? 저는 어깨를 다독이며 말했습니다. 아빠, 중국은 위대할지 몰라도 공항 직원들은 그걸 잘 모르는 걸지도 몰라요. 그렇게 우리는 여행의 시작부터 완전히 기운이 빠져버린 상태로 버스를 기다렸습니다. 우리의 첫 중국 여행은 황당하고 씁쓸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아빠는 공항에서의 사건으로 이미 한껏 기운이 빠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아빠의 기분을 조금이라도 풀어드리려고 애썼습니다. 아빠, 그래도 여행은 시작됐잖아. 우리 맛있는 거 먹으면서 기분 풀자. 짧은 여행이니까 얼른 털어버리고 중국을 구경해보자. 아빠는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고 저는 태국인들이 많이 찾는다는 자금성 근처의 유명한 맛집을 찾아갔습니다. 맛집이라고 소문난 식당은 꽤 고급스러워 보였습니다. 웨이팅도 길었지만 우리는 열심히 줄을 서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메뉴판을 보며 아빠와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뭐야, 이 가격. 이건 그냥 국수에 고기 몇 점 넣은 건데 왜 이렇게 비싸? 아빠는 메뉴판을 보며 한숨을 푹 쉬었지만 저는 관광지니까 그런가 보죠. 그래도 유명한 맛집이라니 먹어봅시다 라며 설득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가장 인기 있다는 요리 몇 가지를 주문했습니다. 음식이 나오자 아빠는 국물을 한 입 떠먹더니 눈썹을 치켜 올렸습니다. 이게 뭐야? 이걸 요리라고 내놨어? 국물은 그냥 소금물 같고 고기는 질기기만 하고 내가 중국 음식을 얼마나 기대했는데 이따위로 만들어 놓다니. 그 순간 아빠는 일어서더니 주방장에게 직접 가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말리려 했지만 이미 아빠는 주방으로 향한 뒤였습니다. 당신이 이 음식을 만든 주방장입니까? 네. 그런데 무슨 문제라도 있으신가요? 아빠는 화가 난 얼굴로 손가락으로 음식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내가 중국을 얼마나 기대하고 왔는데 이런 음식을 이렇게 비싼 가격에 팔아도 되는 겁니까? 당신은 중국에서 요리할 자격이 없네요. 주방장은 당황한 표정을 지었고 이 소란에 사장까지 나왔습니다. 사장은 언성을 높이며 말했습니다. 손님, 음식이 마음에 안 드시면 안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계산은 하고 나가셔야죠. 빨리 나가세요. 결국 우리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을 지불하고 식당을 나왔습니다. 아빠는 실망과 분노로 잔뜩 지쳐 있었고 저는 아빠를 달래며 근처 편의점으로 향했습니다. 아빠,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저희 그냥 간단히 빵이랑 음료수라도 먹고 다른 곳 가봐요. 여행은 아직 시작이잖아요. 아빠는 말없이 빵과 음료수를 집어 들고 계산대에서 묵묵히 돈을 냈습니다. 편의점 밖 벤치에 앉아 둘이 빵을 먹으며 아빠는 힘없이 한마디 했습니다. 중국, 정말 대단한 나라라더니 시작부터 왜 이러는 거냐? 저는 속상하지만 씩씩하게 말했습니다. 아빠, 우리 남은 일정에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조금만 더 힘내요. 그렇게 아빠의 첫 중국 여행은 황당하고 씁쓸한 점심으로 이어졌고 아빠의 에너지는 여행 초반부터 바닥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아빠의 기분을 풀기 위해 노력했지만 베이징에서의 첫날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아직 가야 할 곳이 많았습니다. 아빠, 우리 자금성도 가고 만리장성도 가야죠. 천안문 광장도 남았잖아요. 기운 내세요. 하지만 문제는 기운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침부터 제대로 된 식사를 못한 탓에 아빠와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결국 저는 아빠를 위해 태국 음식점을 찾기로 했습니다. 중국까지 여행 와서 태국 음식을 먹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맛있게 먹고 힘내자고요. 다행히 음식점은 멀지 않은 곳에 있었습니다. 아빠는 제 말에 동의하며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좋아. 일단 빨리 가자. 배부터 채워야겠다. 음식점에 도착한 우리는 쌀국수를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메뉴판에 적힌 가격을 보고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이젠 가격 보지 말자. 일단 배만 채우자. 아빠는 이렇게 말하며 음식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나온 쌀국수. 그런데 그릇을 들고 국물을 한 입 떠먹은 아빠는 갑자기 굳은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게 뭐야? 소금을 얼마나 넣은 거야? 혓바닥이 마비될 지경이잖아. 저도 한 젓가락 먹어봤는데 면발은 쌀면도 아니었고 한 젓가락 뜨면 면이 우수수 부서져 내렸습니다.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건 태국 쌀국수가 아니야. 이건 그냥 대참사야. 우리는 몇 젓가락 먹다가 결국 숟가락을 내려놓고 말았습니다. 아빠는 충격을 받은 듯 손으로 이마를 짚으며 말했습니다. 중국에서 태국 음식을 이런 식으로 내놓다니. 이게 태국 음식인 줄 알고 사람들이 오해하면 어쩌자는 거야? 아빠는 화를 참지 못하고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이런 음식에 허가를 내준 중국 정부도 문제야. 태국 음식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태국 음식 전체를 망신 주는 거라고. 그렇게 우리는 태국 음식점에서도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못하고 호텔로 돌아갔습니다. 호텔 방으로 돌아온 우리는 결국 또다시 편의점에서 사온 빵과 우유로 저녁을 때웠습니다. 아빠는 침대에 누워 깊은 한숨을 내쉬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중국에 와서 음식을 제대로 못 먹다니 진짜 너무 실망이다. 이게 뭐냐, 대체. 그날 밤 아빠는 중국 여행에 대해 다시 한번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중국이라는 나라 정말 위대하다고 기대했는데 이래서야 어디 믿고 여행 다니겠어? 그리고 외국인들이 중국에서 만든 태국 음식을 먹고 이런 게 태국 음식이라고 생각할까 봐 너무 화가 난다. 정말 화가 나. 여행 일정을 짜고 있던 저는 점점 겁이 났습니다. 어떤 관광지든 어떤 식당이든 블로그 리뷰들은 하나같이 최고라며 극찬했지만 막상 가보면 실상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바가지 요금에 불친절한 태도는 기본이고 음식은 입에 대기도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깨달았습니다. 이건 돈 받고 작성된 허위 리뷰들이야. 진짜 여행자들의 경험이 아니라고. 계속 검색하다 보니 눈에 자꾸 들어오는 건 한국과 중국을 비교한 후기들이었습니다. 중국 여행에서 힘들었던 사람들이 한국 여행에서는 정반대의 경험을 했다는 글들이 넘쳐났습니다. 중국에서 죽다. 한국 가서 살아났다. 한국은 음식부터 교통, 관광지 안내까지 모든 게 여행자를 위한 나라다. 한국에선 후회 없는 선택만 했다. 이런 후기를 읽다 보니 저는 아빠에게 슬쩍 말을 꺼냈습니다. 아빠, 우리 아무래도 중국에선 더 이상 힘들 것 같아요. 차라리 한국으로 가볼까요? 여행 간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제 말을 들은 아빠는 순간 눈이 커지더니 목소리를 높이며 화를 냈습니다. 한국. 네가 지금 한국을 가자고 말한 거야? 아빠는 노발대발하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너 태국이 지금 한국 때문에 얼마나 고통받고 있는지 몰라? 불법 체류자 문제로 얼마나 난리인지 알아? 한국은 태국인들을 강제로 추방하면서 우리나라를 무시하고 있어. 태국 노동자들이 한국에서 얼마나 고생하며 일하는지 알기나 해? 그런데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바로 해고하고 그게 아니면 갑질을 한다고. 아빠는 숨을 고르지도 않고 계속 말했습니다. 벤코리아 사건은 또 뭐야? 태국 사람들이 한국 제품을 사주고 돈을 쓰면 감사하기는커녕 가격만 올리고 품질은 엉망으로 만든 게 한국 기업들이야. 그래서 태국 사람들이 불매 운동을 시작했는데 그걸로도 한국은 반성하지 않았지. 아빠는 잠시 머리를 감싸더니 다시 소리쳤습니다. 그리고 한국 관광객들? 그 사람들이 태국에 와서 상인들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몰라. 가격을 깎아달라면서 말도 안 되는 금액을 부르고 그게 안 되면 대놓고 불친절하다고 소문을 퍼뜨려서 상인들이 장사를 못하게 만드는 게 한국 사람들이야. 태국 상인들이 다 죽어가고 있는 게 다 한국인들 때문이야. 아빠는 격앙된 목소리로 마무리했습니다. 한국은 안 돼. 절대 안 돼. 한국으로 가자는 말은 다시는 꺼내지도 마. 그런 나라는 꿈도 꾸지 마. 아빠의 얼굴은 화로 가득 차 있었고 목소리에는 분노가 잔뜩 묻어나 있었습니다. 저는 아빠가 이렇게까지 화를 낼 줄 몰라 잠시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만리장성을 가기 위해 새벽같이 일어났습니다. 블로그 후기에서 아침 일찍 가지 않으면 하루 종일 줄만 서다 돌아온다는 경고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아침 식사는 호텔에서 준 딱딱한 빵으로 대충 때웠습니다. 아빠는 여행 내내 빵만 먹어서 메스꺼움과 두통을 호소하셨습니다. 속이 너무 더부룩하다, 여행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였나 봐. 그래도 어쩔 수 없었어요. 이제 관광지 식당은 믿을 수 없다는 판단에 모든 음식을 편의점에서 해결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태국 음식과 비슷한 컵라면을 찾아 아빠에게 드렸고 그나마 그것으로 허기를 달래며 만리장성으로 출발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블로그 후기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사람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어 입구부터 장사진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나마 일찍 와서 입장할 수 있었지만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우와, 여기가 만리장성이구나. 그러나 풍경을 감상할 새도 없이 사람들 사이에 떠밀리며 앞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좁은 길에서 밀치고 떠밀리는 바람에 장성의 풍경은커녕 숨쉬기도 버거웠습니다. 몇 시간 동안 끝없는 밀치기와 떠밀기 속에 아빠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매일 식당에서 일만 하시고 운동과는 거리가 멀었던 아빠는 탈진 상태가 되어갔습니다. 겨우 만리장성에서 빠져나와 그늘진 벤치에 아빠를 앉아두었습니다. 저는 편의점으로 가서 시원한 음료와 초콜릿을 사오기로 했습니다. 달달한 걸 드시면 기운이 나실 거야. 급히 물건을 골라 계산하고 돌아오는데 멀리서 아빠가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내가 다신 중국에 오나 봐라. 중국인들은 정말 미개해. 어떻게 이렇게 행동할 수 있어. 저는 놀라 급히 뛰어갔습니다. 아빠는 화난 얼굴로 찢어진 가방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아까 만리장성 안에서 사람들 사이에서 쓰리꾼들한테 당했나 봐. 지갑이랑 핸드폰이 다 없어졌어. 아빠의 분노와 갑작스러운 결심. 아빠는 얼굴이 새빨개져 손을 부들부들 떨며 외쳤습니다. 여기 사람들은 기본적인 예의도 없어. 내가 이 나라에 돈 쓰러 왔는데 이렇게 나에게 도둑질해. 정말 말도 안 돼. 저는 아빠를 다독이며 말했습니다. 아빠, 그래도 다친 데는 없잖아요. 핸드폰은 새로 사면 되고 돈은 제가 가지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만 잊고 남은 여행이나 재밌게 합시다. 하지만 아빠는 단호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제 더는 못 참아. 나는 여기 한순간도 더 있고 싶지 않아. 당장 태국으로 돌아갈 거야. 결국 아빠는 저를 데리고 택시를 잡아타고 바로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택시 안에서 아빠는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중국 위대하다더니 이런 나라였구나. 내가 왜 여기를 왔는지 모르겠다. 이제 다신 오지 않을 거야. 그렇게 우리는 공항 도착했고 그곳에서 정말 기적 같은 일을 경험했습니다. 저는 아버지와 함께 태국행 티켓을 끊기 위해 줄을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전혀 순탄치 않았어요. 제 앞으로 계속해서 새치기를 하며 저를 뒤로 밀어냈고 화가 난 저는 새치기하는 중국인에게 뭐라고 하려던 찰나였습니다. 그때 저희 아버지가 앉아있던 쪽에서 갑자기 사람들이 웅성웅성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무슨 일이 난 것 같아 급히 달려가 보니 아버지가 의자 밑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아버지에게 소리쳤습니다. 아빠, 제발 일어나 봐요. 주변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요청하며 큰 소리로 외쳤지만 사람들은 그저 멀리서 웅성거리며 바라보기만 할 뿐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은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그때 사람들 틈에서 누군가 저희 아버지에게 달려왔습니다. 그는 빠르게 아버지의 상태를 확인하더니 옆으로 눕히고 고개를 들어 안정적인 자세를 취하게 했습니다. 그러고는 자신의 가방에서 약을 꺼내더니 바로 아버지에게 투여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 그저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러자 그 남자는 아버지의 온몸을 마사지하며 혈액순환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지가 서서히 의식을 되찾기 시작했어요. 아빠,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저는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의 얼굴을 확인했습니다. 아버지가 의식을 되찾은 것을 확인한 뒤에야 공항 직원들이 천천히 다가오기 시작했어요. 저는 아버지를 살려준 그분에게 깊이 감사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중국을 좋아하지 않아 다시 태국으로 돌아가려던 참이었는데 이렇게 마지막에 중국인의 도움을 받다니 정말 뜻깊네요. 그러자 그분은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중국인이 아닙니다. 한국에서 온 의사입니다. 순간 저는 멍해졌습니다. 그동안 아버지가 항상 중국을 좋아하고 한국을 싫어하며 저까지도 한국을 부정적으로 보게 만들었던 상황이 떠올랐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 한국인이 저희 아버지를 살려준 겁니다. 저는 황급히 감사의 표시를 하고 싶다며 기다려달라고 했지만 그는 비행기 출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며 급히 자리를 떠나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버님은 아마 식사를 제대로 못하셨고 극심한 스트레스로 저혈당 쇼크를 겪으신 것 같아요. 공항 의무실에서 포도당 수액이나 주스 또는 꿀을 드시면 빠르게 회복되실 거예요. 앞으로는 좋은 음식을 꼭 챙겨드리세요. 그는 마지막으로 짧게 인사를 남기고 황급히 떠났습니다. 그 일이 끝난 뒤 저는 의식을 되찾은 아버지에게 그간의 상황을 전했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들은 아버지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깊은 생각에 잠겨 계셨습니다. 아버지는 자신이 그렇게 좋아하던 중국 사람들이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은 채 바라보기만 했던 사실에 큰 배신감을 느낀 것 같았습니다. 반대로 환멸을 느껴오던 한국인이 자신의 목숨을 살려줬다는 사실에 혼란스러워 보였습니다. 아빠, 이제 태국으로 돌아가는 티켓을 끊을게요. 제가 조용히 말하며 자리를 뜨려던 순간 아버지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우리 아직 여행 끝난 거 아니지? 한국에 한번 가보면 어떻겠니? 저는 놀라 아버지를 쳐다보았습니다. 아빠, 한국에요? 그러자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한국에 가본 사람들은 한국을 잊지 못한다고. 내가 이렇게 구해준 한국인을 만났으니 한국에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구나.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좋아요, 아빠. 지금 바로 한국행 티켓을 끊을게요. 그렇게 우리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기 위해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끊었습니다. 아버지와 저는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예상치 못한 여행이었지만 아버지의 건강을 생각하며 마음을 다잡았죠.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첫 발을 내디딘 곳은 인천국제공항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우리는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발을 들이자 완벽히 정돈된 공간과 첨단 시설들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길을 헤맬 틈조차 없을 만큼 명확한 안내 표지판, 넓고 쾌적한 공항 내부, 그리고 공항 곳곳에서 느껴지는 여유로움은 우리가 전에 경험했던 다른 공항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특히 스마트한 체크인 시스템과 빠르고 효율적인 수화물 관리는 우리의 여행 피로를 단번에 잊게 해주었죠. 아빠, 여기 공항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아버지는 주위를 둘러보며 감탄하셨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고 잘 정돈된 공항은 처음 보는 것 같다. 정말 편리하고 멋지구나. 식당을 찾기 위해 이동하던 중 공항 내 쾌적한 공기와 밝은 조명은 공항 자체가 여행의 일부처럼 느껴지게 했습니다. 공항 안식당가에 도착하니 수많은 음식점과 풍기는 맛있는 냄새가 우리를 반겼습니다. 아버지는 침이 고이는 걸 멈추지 못하며 국물 있는 음식을 재촉하셨고 저는 외국인들이 극찬했던 갈비탕을 떠올렸습니다. 주문한 갈비탕 두 그릇이 나왔고 첫 숟가락을 뜨는 순간 그 따뜻한 국물 맛에 온몸의 피로가 사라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쉬지 않고 한 그릇을 다 드시더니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내가 먹었던 식사 중에서 한국에서 먹은 이 갈비탕이 최고야. 눈가가 촉촉해 보이던 아버지를 보며 저는 이번 한국 여행의 테마를 정했습니다. 아빠, 한국에서 보양식을 찾아다니며 아빠 건강을 챙기는 여행을 해보는 건 어때요? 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이셨고 우리는 새로운 기대감에 부풀어 공항을 나섰습니다. 공항에서 나와 공항버스를 타는 순간 우리는 또 한 번 감탄했습니다. 한국의 공항버스는 마치 고급 자동차처럼 느껴질 정도로 안락하고 현대적이었습니다. 넓은 좌석과 깔끔한 내부, 그리고 부드럽고 조용하게 움직이는 버스의 성능은 이전에 경험했던 대중교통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풍경도 경이로웠습니다. 잘 정비된 도로 위로 차들이 질서 있게 달리고 주변 환경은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했으며 매연이 가득했던 태국과 중국과는 달리 공기는 맑고 신선했습니다. 아버지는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감탄을 내뱉으셨습니다. 여긴 정말 다르구나. 공항부터 버스까지, 그리고 밖의 풍경까지 이곳은 그냥 지나가기만 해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 버스 안에서 우리는 다가올 한국 여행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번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아버지의 건강을 회복하며 특별한 추억을 쌓는 시간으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아빠, 이번엔 정말 편안하고 좋은 여행이 될 거예요. 갈비탕만 해도 이렇게 맛있는데 앞으로 한국에서 먹을 음식들은 더 기대되네요. 아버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이곳에 오길 정말 잘한 것 같구나. 공항에서부터 시작된 한국의 놀라운 인상은 우리를 앞으로의 여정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이제부터는 한국의 보양식과 힐링을 찾아가는 여행을 떠날 차례였습니다. 아빠와 저는 한국의 보양식을 찾아다니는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이틀 동안 삼계탕, 추어탕, 장어탕 등 한국만의 특별한 보양식을 꼬박꼬박 세끼 챙겨 먹었습니다. 아빠, 이제 얼굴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빛이 나는 것 같아요. 제 말에 아빠는 거울을 보며 웃으셨습니다. 그래, 나도 몸이 한결 좋아진 것 같다. 이게 다 내 덕분이야. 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기다리던 중 우리는 우연히 한국에 있는 태국 음식점을 발견했습니다. 아빠는 눈이 휘둥그레지며 말했습니다. 여기 한국에 태국 음식점이 있다고? 도대체 어떤 맛인지 궁금하구나. 우리도 먹어보자. 가게 앞에는 긴 줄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아빠는 태국에서 손님이 몰리는 시간대를 떠올리며 말했죠. 태국에서는 이 시간대에 줄 서 있는 손님들 때문에 직원들이 얼마나 고생하는지 몰라. 누가 먼저 왔는지 체크하느라 정신이 없고 조금만 순서를 착각해도 손님들이 소리치며 항의하잖아. 줄을 서려던 그때 점원이 다가와 친절하게 말했습니다. 줄을 서실 필요 없으세요. 어플로 예약하시면 자리가 나면 바로 연락을 드립니다. 그동안 다른 곳에서 관광하시거나 쉬고 오셔도 됩니다. 그 말에 우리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플로 예약을. 그렇게 간단하게? 아빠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감탄하셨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손님 관리를 하는구나. 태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야. 예약 후 시간이 되어 식당에 들어섰을 때 더 놀라운 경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먼저 모든 주문은 태블릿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점원이 직접 와서 주문을 받을 필요가 없었고 테이블에서 메뉴를 고르고 결제까지 한 번에 끝낼 수 있었습니다. 이거 정말 편리하다. 점원이 주문을 받으러 다닐 필요가 없으니 시간이 얼마나 절약되겠어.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주문한 음식이 서빙 로봇에 실려 우리 테이블로 배달되었을 때 아빠는 충격을 받은 듯 말이 없으셨습니다. 뭐야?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야? 사람이 음식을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고? 저도 처음 보는 광경에 놀랐지만 아빠는 입을 다물지 못한 채 로봇을 계속 쳐다보셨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앞서 있다니 내가 지금까지 한국을 비난했던 게 너무 부끄럽구나. 태국은 정말 많이 뒤처져 있구나. 음식을 맛보던 중 아빠는 쌀국수 한 그릇을 드시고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셨습니다. 이건 뭐지? 평생 쌀국수를 만들어 왔는데 이런 맛은 처음이야. 이건 도대체 어떻게 만든 거야? 아빠는 너무 놀라 가게 사장님을 직접 찾아가 물어보셨습니다. 이 쌀국수는 어떻게 만든 겁니까? 평생 태국에서 쌀국수를 만들어 왔지만 이런 맛은 처음이에요. 그러자 사장님은 흔쾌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별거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다들 이렇게 쌀국수를 만듭니다. 그 말을 듣고 아빠는 두 눈을 크게 뜨며 다시 물었습니다. 정말요?
이렇게 쉽게 알려주셔도 되는 건가요? 사장님은 미소를 지으며 필요한 재료와 조리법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습니다. 아빠는 보물단지를 발견한 사람처럼 레시피를 열심히 받아 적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이 레시피는 꼭 가져가야 해. 비행기에서 외울 거야. 두 번 다시 잊으면 안 돼. 태국에 도착한 후 아빠는 뭔가 쓸쓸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여기 태국에 다시 돌아왔는데 뭔가 공허한 기분이 드는구나. 아빠는 한국에서 경험했던 첨단 시스템, 체계적인 관리, 그리고 친절한 사람들을 떠올리며 깊은 생각에 잠기셨습니다. 한국은 정말 놀라운 나라였어. 공항, 식당, 대중교통까지 모든 게 편리하고 체계적이었지. 태국은 아직도 많이 낙후되어 있고 따라가기엔 갈 길이 멀구나. 그 후로 아빠는 한국에 대해 더 알아보겠다고 결심하셨습니다. 중국 이야기는 이제 그만해야겠구나. 한국은 내가 그동안 몰랐던 정말 대단한 나라였어. 이제부터는 한국을 공부해야겠다. 그렇게 아빠는 한국의 국방, 문화, 음식, 언어에 대해 배우기 시작하셨습니다. 한국은 나에게 단순한 여행지가 아니라 내가 몰랐던 새로운 세상을 보여준 나라야. 지금도 아빠는 한국어를 배우며 한국 문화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나라를 넘어 아빠의 새로운 열정이자 목표가 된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한국을 사랑하게 된 뿌리와리의 이야기였습니다. 재미있게 들으셨나요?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 한국 호랑이.